2주 만에 쉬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 때 엄마 만나서 같이 점심 먹고 그 이후로 계속 소파에서 <laughs> 뒹굴뒹굴 책 읽고 낮잠 자고 진짜 간만에 여기 왜 멍들었냐? 응, 나 잘 때 누가 때리나? <laughs> 아무튼 완전 빈둥빈둥거리다가 밥 먹는 것도 귀찮고 해서 엄마가 아까 저희 집에 왔을 때 김밥을 한 줄 주고 갔거든요. 그걸 먹으려고 했는데 이럴 수가. 보이세요? 시금치 김밥이야! <laughs> 여러분 시금치 김밥 하세요? 오이김밥 하세요? 저는 완전 오이김밥하고 시금치 김밥 안 좋아해가지고 얘는 버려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쉐이크나 때리고 오늘 반신욕하고 일찍 자려고요. 지금 8시 반이거든요. 아 근데 진짜 하루 쉬는 건 너무 짧다. 2주 만에 쉬어서 그런가? 근데 너무 달콤했어요. 너무너무 좋았어. 이 여유가 얼마만인지 몰라. 아무튼 씻고 책 좀 읽다가 자겠습니다. 안녕. 바이.
경품 소진이 꽝이야. 꽝 안 돼. 꽝이면 우산 준대. 오, 우산이래.
앞모습이 슬퍼, 앞모습이.
아, 나 이거 있어. 나 이거 있어. 받을 사람.
아, 개 슬퍼 보여.
나 우산 갖고 싶은데. 아, 나도 우산.
야, 모아봐, 모아봐.
나 우산 좀.
11시 57분이고요. 요즘에 이 책 읽고 있거든요. 사실 요즘이라고 하기에는 읽은 지 너무 얼마 안 되긴 했어. 11시 57분이니까 한 3, 40분 정도만 빡세게 읽고 자려고 합니다. 매각은 내가 팔고 싶다고 파는 게 아니라 팔려야 한다는 것이었어. <laughs> 너무 공감돼. 이분도 회사를 매각하신 분이란 말이죠. 근데 매각을 경험한 CEO들은 다 같은 상황을 겪나 봐요. 2023년 11월 사주를 두 번 봤음. 매각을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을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음. <laughs> 나랑 너무 똑같아. <laughs> 첫 번째로 만난 분은 내년에 매각이 잘 안 될 거라고 딱 잘라서 말함. <laughs> 결국 사주를 보는 이유는 내가 진정 무엇을 원하는지 깨닫기 위해서라는 통찰이 인상적이었어. 이 책 도서관에서 빌린 책이거든요. 근데 사야 될 것 같아요. 걷다가는 끝이 없을 것 같은데 도움이 너무 많이 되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너무 헤비한 거는 싫고 그렇다고 아무거나 먹기도 싫고 이래서 고민을 하다가 며칠 전부터 제가 도토리묵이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도토리묵을 굳이 시장까지 가서 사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도토리묵 무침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려고요. 저희 엄마가 도토리묵을 진짜 잘 만드시는데 요즘에 바빠가지고 엄마 얼굴 볼 시간이 없어서, 엄마 혹시 영상 보고 있어? 나 도토리묵 돈 주고 사 먹는다. <laughs> 묵 좀 만들어줘. <laughs> 아무튼 빨리 만들어 볼게요. 재료가 엄청 간단합니다. 일단 오이 이런 볼에다가 간장 3스푼 넣고요. 알룰로스 1스푼 넣고요. 이것도 알룰로스, 식초 1스푼 반 정도 넣습니다. 참기름 1스푼, 고춧가루, 여기다가 오이 썰어 놓은 거, 시장에서 사온 묵을, 얘는 사놨던 이름 뭐더라? 버터헤드인데요. 얘도 같이 비빌게요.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깨 한번 뿌리고 완성! 자취 5년차가 되니까 이제 거의 모든 요리들이 꽤 익숙해져가지고 제법 맛있는 듯? 저는 그럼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0월 7일 추석 다음 날입니다. 저 지금 어디 가냐면요, 수원 KT 소닉붐 아레나에 가고 있습니다. 야구가 끝나니까 농구 시즌이 됐어요 여러분. 근데 저는 그 사이에 팀이 바뀌었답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하면 그 SK나이츠의 완전 레전드 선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선수를 팀에서 홀대를 해가지고 그 선수가 이적을 했어요. SK나이츠에 제가 여전히 좋아하는 선수들을 보고 그 팀을 응원할 것인가, 아니면 이적한 김선형 선수를 따라서 팀을 바꿀 것인가를 고민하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도현이랑 같이 오늘 수원 KT 경기를 보러 수원에 왔습니다. 야구는 선수 한 명 보고 팀가라는 게 안 되는데 농구는 아무래도 선수 개개인의 역량이 되게 돋보이는 스포츠잖아요. 자기 혼자 캐리하려면 얼마든지 캐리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진 스포츠다 보니까 이적 사건 이후에 선수 따라서 KT로 팀가라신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고민입니다. SK가 서울팀인 것도 좋았고 최부경 선수도 너무 좋았고 점점점. 근데 이미 너무 볼 수 없는 선수들이 생겨버렸어. 야구는 솔직히 좀 싫은 선수 있고 야구 못해가지고 미운 선수 있어도 어떻게 저떻게 볼만하거든요. 왜냐면 선수 개개인의 역량보다는 팀워크가 중요한 스포츠다 보니까 그게 가능한데 농구는 그게 안 돼. 일단 인원도 너무 적고요. 코트 안에 5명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하, 쉽지가 않아. 아무튼 오늘 경기를 보고 제가 소닉이가 될지 여전히 SK나이츠 팬으로 남아있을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농구장 가서 카메라 또 켜볼게요. 안녕!
공격의 역사를 향하여 여러분들.
응원이 필요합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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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질러! 오늘도
나 김정문 좋아. 나도 좋아. 또 겹치네. 은근 겹쳐, 은근. 다 모르는 노래야. 1년 동안 열심히 외웠더니.
응원을 할 수 없어.
그니까 솔직히 그 빨간 팀이 응원가가 신나긴 했다.
여기는 약간 다 요즘 느낌이라서.
근데 내가 요즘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안 돼, 안 돼! 야! 야! 아! 김선영!
끝났습니다.
살다 살다 이딴 경기 처음 봐! 어쨌든 꾸역꾸역 승도 승이다.
위닝샷 KT 만들어주세요. KT 하나.
줄이 요만한데?
Oops, 지금 6시 21분이에요. 책 읽느라 밤을 샜어. 미친 거야? <laughs> 와, 근데 너무 재밌네요. 중간에 끊을 수가 없었어. 추석이 끝났고 심판의 시간입니다. 와, 3kg는 불었네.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제주도 갔다 와서 찐 살을 원상복구하기는커녕 추석 때 또 열심히 먹어가지고 또 살이 또 쪘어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다이어트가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제 가장 살이 잘 빠졌고 또 언제 가장 건강했나를 생각해보니까 올바른 식습관으로 개선을 도와줬던 스무디 만들어 먹었을 때가 진짜 살이 잘 빠졌었거든요. 그리고 생리도 2달 동안 꼬박꼬박 했었고, 그래서 그때 스무디 레시피를 다시 만들어 먹으면서 야매 스위치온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시작해볼까요? 나 진짜 스위치온 하기 너무너무 싫었는데 어쩔 수 없다. 이 정도의 극약 처방을 하지 않는 한 이 찐살을 급진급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 시작! 제가 만들어 먹던 스무디 레시피에 쓰이던 재료들이거든요. 아로니아도 있고 케일도 있고 클로렐라 분말. 사실 이것도 만들어 먹는 게 진짜 귀찮은데 이걸 먹으면 망가진 신진대사가 되게 금방 돌아오는 듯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 이거를 꾸준히 먹으면서 식습관을 좀 개선을 하고 되게 클린하게 먹으면 몸 상태가 진짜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만들려고 합니다. 레시피를. 저녁은 A2 우유를 넣어줘야 되거든요. 아침에 먹는 거는 물이랑 뭐 양배추즙 이런 건데 저녁에 먹는 거는 우유를 넣으라고 되어 있어요. 대충 한 250g 우유 넣어주고요. 단백질 파우더.
얘는 초유 파우더거든요. 그리고 MCT 오일. 수저로 한 스푼이라서 쪼록 부어주고요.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이게 방탕하게 살다가 처음 이틀은 이런 식으로 파우더류의 이런 쉐이크 같은 것만 먹어요. 그리고 나서 이틀 뒤에는 이제 일반식이랑 식단을 섞어서 먹으면서 한 20일 정도 지나면 몸이 엄청나게 클린해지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저는 저녁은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보다 1.2kg 빠졌네요. 이거 뭐냐면 제가 만들어둔 그릭 요거트예요. 저는 완전 꾸덕한 게 싫어가지고 위에 무거운 거 안 올리고 그냥 냉장고에 한 이틀 정도 보관한 걸 좋아합니다. 오늘 연휴 마지막 날 일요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과제도 마감을 해야 되고 사업계획서도 최종 탈고를 해야 되고 책 추천 영상도 찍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바빠서 점심 간단하게 먹고 바로 일하러 가겠습니다. 제가 하는 이 야매 스위치온은 핵심이 탄수화물을 줄이는 거예요. 쉐이크만 먹는다 이게 아니라 탄수화물을 평소에 먹던 양의 거의 절반 이상 줄여가지고 그 사이에 클린식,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그게 쉐이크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그릭 요거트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거 먹어서 영양소를 채우는 거거든요. 물론 이 복숭아도 과일의 과당도 탄수화물이긴 한데 아예 안 먹을 순 없으니까. 근데 분명 난 과일을 말랑이를 샀는데 왜 딱딱이가 왔지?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다 썼어요. 이 과제 말고도 4개를 했었어야 됐는데 싹 다 끝났어. 이제 제출만 하면 돼. 시간 너무 늦었네. <laughs> 방 남았거든요. 그래서 미팅 하나 끝내고 다음 미팅이 4시여가지고 중간에 밥 먹으려고요. 계란이랑 파우더 들고 나왔었어야 되는데 그냥 털레털레 나왔지 뭐야. 오늘 비가 진짜 많이 와. 근데 또 이상하게 차는 안 막혔나? 오늘 추석 끝난 월요일이란 말이에요. 다들 출근을 안 하셨나? 근데 감동남은 왜 이렇게 짤까? 이 며칠 스테이크 먹으면서 슴슴하게 먹었다고 모든 음식들이 좀 짜게 느껴지는 것 같아. 이것도 마셔보겠습니다. 더단백. 이거 되게 좀 덜 진한 초코우유다. 완전 맛있는데요? 4시 미팅이 투자자 미팅이어가지고 좀 중요한 거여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 근데 비가 너무 징하게 온다. 갑자기 많이 온다. 잘 먹었습니다. 이제 이동할게요. 눈 뜨자마자 운동 갑니다. 아르기닌이랑 에이디업 그리고 유산균 챙겨 먹고 나갈게요. 안녕. 기분이 어떻습니까? 정말 가기 싫습니다.
여러분, 저 이거 샀어요. 돌리는 거 불편해가지고 누르는 거 샀어. 완전 편해. 배고파가지고 말할 기운도 없거든요. 샐러드 채소랑 팽이버섯 하나, 소고기 250g, 소스는 저당 양파 소스. 밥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줘야지. 이건 곤약밥이거든요. 이게 저탄수화물식이기 때문에 한 180g 정도 되는데 이 중에 밥을 요만큼만 덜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성. 가져가서 먹을게요. 아, 배고파. 저녁은 단백질 쉐이크랑 계란 2개 먹을 거예요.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배가 고프지? 어제 밤새도록 저녁에 먹방 봤거든요. 비빔밥이 그렇게 먹고 싶어요, 지금. 근데 참아야지. 어떡해. 이거 먹고 좀 이따가 운동 가겠습니다. 운동 갈 때 카메라 빨리 켤게요. 오늘 스위치온 3일차입니다. 원래 몸무게로 복귀했네. 근데 너무 기운이 없어요. 늘 배가 고파. <laughs> 밥 먹어야지. 어제 먹고 남은 소고기랑 순두부랑 야채 해가지고 밥 먹을게요. 이 두부집이 엄마가 사다 준 데인데 진짜 맛있거든요. 오늘 샐러드 채소를 주문을 해놓는다는 게 깜빡해가지고 오전에 시켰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직 안 와서 오늘은 야채가 오이입니다. 아야! 아, 제발. 아니, 우리 집 로봇 청소기 왜 이렇게 집요해? 사람이 서 있으면 피해가야지. 왜 이래? 내 발가락을 다 뜯어먹을 기세로 <laughs> 청소하고 있는 진짜. 밥은 어제 반 먹었던 거 그대로. 얘는 요거 완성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오전 8시 좀 넘었고요. 여의도에 일정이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미팅은 아니고 하여튼 일정이 있어요. <laughs> 이렇게 텐션이 낮은 이유는 어제도 너무 늦게 잤는데 오늘 아침 일정도 굉장히 빨리 시작해서 전 지금 집에서 7시 한 45분쯤 나왔거든요. 너무 피곤하네요. 그리고 저 처음 스위치온 했을 때는 사실 할만했거든요. 근데 이번 스위치온은 와 이리 힘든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배고파서 잠이 안 오고 배고파서 눈을 떠요. 반쯤 넋이 나가 있는 것 같아. 너무 배고파. 근데 이렇게 배가 고픈 게 정상이겠지? 이걸 어떻게 이 배고픈 상태로 3주를 하지? 지금보다 먹는 양을 늘려야 되는 거 아닌가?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3주까지 유지 못해요. 이거 사람의 자제력으로는 이 정도 배고픔을 일주일 견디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야. <laughs> 그래서 지금 약간 허허허 이러면서 약간 바람 빠진 풍선처럼 웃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laughs> 오늘이 벌써 금요일이니까 5일차거든요. 5일차 후기 되겠습니다. <laughs> 이것도 귀엽다. 이게
약간 패턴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둘 다 근데 너무 예뻐. 귀여워.
고르십시오.
너무 어려운 선택이야.
우선권을 드리겠습니다.
뭐 고르죠? 뭐 고르죠? <laughs> 너무 어려워.
저도 둘 다 너무 예뻐가지고 선생님 원하는 걸 고르십시오.
저는 이 친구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귀여운 기린 scrunchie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다 읽었어요. 얼마나 꼬깃꼬깃한지. 생각할 틈이 많았어요. 이게 너무 수단으로서 생각하면 안 된다는.
나 진짜 이러면은 책 선물한 사람 너무 뿌듯해서 죽어. <laughs>
근데 너무 좋았어요, 책.
진짜 많이 많이 접으셨네.
뭔가 생각할 포인트가 많고 다 읽었어요.
여행에서 더 머리를 복잡하게 만든 거 아니에요?
내가 이 일을 진짜 근본적으로 왜 하는가를 한 번도 마주한 적이 없었는데 8년이 지난 시점에서 여행 가서 책을 읽고 어쨌든 주체적으로 내가 하는 일인데 뭔가를 위해서 내가 그리고 끝이 마감이 아니면 누군가에게 팔아야 되는 상황인데 내가 어쨌든 그런 엑싯의 관점에서는 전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이 그냥 업무, 실무를 하고 살아갔다는 걸 깨닫고 뭔가 생각이 많았어요.
파이널 골을 생각해야겠다.
이거 막
저는 이게 진도가 많이 안 나가. 사주 보셨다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초반에. 보셨죠?
맞아요, 맞아요.
그때 난 울었어. 나랑 똑같은 거야. <laughs> 눈물 진짜 없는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은 웃으면서 넘어갔을 포인트라는 걸 알아요. 근데 얼마나 절박하면 거기까지 갔는지를 나는 아니까. 그래서 마냥 책 페이지가 후루룩 샵샵샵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은 아니고 막 소화하는 시간이 필요한 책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아이, 잘 읽으셨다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저의 선물입니다.
<laughs> 나 너무 기대돼.
과연 명조체를 썼을 것인가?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안 썼군요. 아, 뒤에 썼구나.
썼지롱. <laughs>
<laughs> 썼지롱. 패키지 너무 예쁘다.
진짜 타 회사든 뭐든 우리 할머니한테도 먼저 안 주고 부모님한테 먼저 드리는 거예요.
진짜? 패키지 너무 예뻐.
그냥 써보십시오. 머리가 기시니까요. 엄청 시원해요.
너무 기대돼. 당장 써봐야지.
그리고 제가 엄청 고심해서 제일 멋진 모양의 책갈피도 골라왔어요.
책갈피는 여행에서 사신 거예요?
네, 소원님을 생각하면.
<laughs>
왜냐면 선생님은 책을 많이 읽으니까.
근데 왜 이렇게 무거워?
왜냐면 빵에 찍어 먹을 메이플 시럽도 샀기 때문이에요.
<laughs> 아, 이런 표정 찍고 싶어.
메이플 시럽.
<laughs> 너무 귀여워.
맛있게 드시라고.
어머, 지금 읽어봐도 돼요? 안 돼요?
좀 쑥스러운데요?
안 되면 집에 가서 읽고요. 되면 <laughs> 너무 궁금해.
집에 가서 읽으세요. 집에 가서.
너무 귀엽다. 진짜 대박이야.
그건 별건 아니지만 귀여운 시럽.
진짜 귀여워. 너무 잘 먹을게. 무슨 이렇게 많이 주세요, 근데? 진짜 아낌없이 줘. 실링 스티커 하나 만드는 것도 다 일이라는 사실을 이제 이 업계에 발들여서 알기 때문에 그 사이에 얼마나 빡세게 일했는지가 지금 이 안에 보여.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잘 쓸게요. 잘 쓰고 완전 대형 피드백 남기겠습니다. 저 집에 들어왔는데 편지를 써주셔가지고 이거 한번 읽어보려고요. BGM 추천이 있네. BGM을 틀어야겠어. 잠시만요. 저는 가전제품 설명서도 꼼꼼히 읽고 그대로 행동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BGM이 이문세의 길을 걷다 보면이에요. So 감동. 어떡해. 아니 왜 이렇게 편지를 잘 쓰셔? 그리고 제가 놀랍게도 이 편지 내용이 BGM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계속 보게 된다. 사실 우리가 지금 사는 시대는 너무 디지털이 만연하고 더 빨리, 더 많이, 덜 수고롭게, 더 쉽게를 강조하는 세상이잖아요. 그럴 때 이런 손편지, 이런 아날로그가 주는 울림? 이 예전보다 훨씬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우리가 알잖아요. 이렇게 손편지를 쓰는 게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때로는 시간과 공을 많이 들이는 일이고, 요즘에는 손편지 글씨체도 나와가지고 식당이나 음식점에서 배달 올 때 프린트해서 주기까지 다 하는데 이 과정이 쉽지 않다는 걸 우리 모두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와닿아지는 그 진한 진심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좋은 노래도 하나 얻게 되고, 아 너무너무 오래 남을 것 같아요. 이 편지 내용. 어떡해. 너무 감동적이야.
저의 좋은 면들 많이 봐주신 것 같은데 제가 아직 완성형이 아니지만 정말로 봐주신 모습에 가까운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마음에 많이 간직할 거야! <laughs> 씻어야겠습니다. 오늘 등갈비를 먹었거든요. 그래서 내일 몸무게가 <laughs> 상당히 기대가 돼. 왜냐면 제가 이번 주 내내 완전 칼식단, 빡식단 하다가 처음으로 외부 음식 먹은 거여가지고 걱정도 되네요. 근데 즐거웠어. 제가 이분을 9월, 10월 이 두 달 동안 5번 넘게 만났거든요. 근데 매번 만나고 헤어질 때까지도 할 얘기가 남아있어서 아쉬워서 4시에 만나자고 했어요, 이번에는. 근데 12시에 헤어진 사건. <laughs> 8시간을 떠든 거야. <laughs> 근데도 저희 마지막 헤어질 때까지 또 할 말이 남아있었거든요. 저한테 요즘 굉장히 큰 영감과 저희 과외쌤이기도 하고 지식인이기도 하고 너무 많이 도움을 받고 있는데 오히려 저한테 감사하다고 해주시니까 마음이 많이 벅차다. 갑자기 스위치온 얘기하다 또 편지 얘기하고 있어. 이게 되게 감동이었나 봐. <laughs> 아무튼 여러분, 저는 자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씻고. 1시간 넘었기 때문에 바이! 일단 어제 제가 밖에서 밥을 먹었기 때문에 오늘은 오전에 아침 겸 점심 해가지고 쉐이크 먹었고요. 그리고 지금 저녁은 소고기 200g 구운 거랑 숙주, 오이, 미역국. 아 뜨거워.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